2025년도 우리 교회 표어를 아시죠? 예, 요 위에 있습니다. 우리 교회 표가 무엇이지요? 성전을 재건하라 라고 하는 표어입니다. 이 표어를 정한 것은 우리 교회를 세운 지 올해가 50주년이 되어서 우리 교회를 리모델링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2025년 한 해에 우리는 아름다운 성전으로 재건하고 열심으로 믿음으로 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모습에서 이렇게 표어를 정했습니다. 이 표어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감동받은 자는 일어서라 라고 하는 실천 목표를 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사역을 감당할 때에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함께 계시며 감동을 주시고 그 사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시키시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갔다 돌아왔을 때에 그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일을 감당하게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고레스라고 하는 페르시아의 왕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감동시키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셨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올 한 해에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처럼, 고레스 왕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했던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일어서서 하나님의 크신 뜻 이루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어려움도 능히 이기라 라고 실천 목표를 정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할 때에 수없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 가운데서 성전을 재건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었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를 리모델링 행할 때에도 우리가 알 수 없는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능히 이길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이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하며 이런 실천 목표를 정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표어를 성전을 재건하라 라고 하는 표어를 정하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자는 일어서라, 어떤 어려움도 능히 이기라, 이 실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행해 나갈 때에 이 성전은 아름다운 성전으로 다시 재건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의 궁극적인 믿음의 목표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믿음의 목표, 그거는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되고 아름다운 성전으로 세워지게 되고 바로 그 성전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믿음 생활하는 삶, 그 모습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이죠. 성전을 재건하는 그것은 우리가 신앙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고 하나의 일들의 감당일 뿐이지 그것이 궁극적인 목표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궁극적인 믿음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세 번째의 실천 목표를 그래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기억하며 사역하라 라고 이 실천 목표를 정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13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내주하여 주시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신다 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누가 행하십니까? 하나님이 행하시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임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의 뜻을 기쁘게 감당하기를 열망하는 그런 마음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내 생각이 아니라 내 뜻이 아니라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동의 역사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기억합니다. 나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좋겠다. 나도 믿음의 많은 사람들이 행하는 것처럼 나도 저렇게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며 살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내주하시며 나의 마음속에 소원을 두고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동에 민감하여서 그 뜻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장 12절 후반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여 계시는 성령은 하나님의 소원을 두고 끊임없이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그 믿음으로 결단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믿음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며 살아가는 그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구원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당연히 우리의 모습 가운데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뜻을 깨닫지 아니하고 그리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그 구원의 반열에서 멀어지게 되고 세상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결단하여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소원을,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그 사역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의 놀라운 역사 속에 하나님의 소원을 깨달으며 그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에서 어떤 결단의 모습이 있어야 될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그것을 세 가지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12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기 말씀 가운데 보면 우리가 구원의 믿음의 삶을 이루어 가는데 사람을 의식하고 믿음의 사역을 감당해서는 안 됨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2절 전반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하지요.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사도 바울이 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신앙의 절대적인 힘이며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대상이 사도 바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양육했고 그들에게 구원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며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빌립보 교인들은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게 됩니다. 그 문제는 뭐냐면 사도 바울을 너무 의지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을 의지하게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행하는 삶, 사도 바울이 전하는 말씀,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주관해 주는 그런 모습대로 그들이 신앙생활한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는 것이죠. 거기에는 결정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있을 때는, 사도 바울이 그들과 함께 있을 때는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사도 바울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사도 바울이 행하는 것에 인정받기 위해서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정말로 열심으로 그 사역을 감당하지만 그 사람을 의지하게 되다 보면 사도 바울이 떠난 모습 가운데서는 오히려 그들은 자기들의 마음대로 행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절대적인 힘, 믿음이었기에 사도 바울이 떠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는 사도 바울이 보이지 않으니까, 사도 바울이 없으니까 자기네 생각대로 자기네들의 주장대로 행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결국은 그것은 믿음의 모습이 아니죠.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그 사람을 의지하며 행하게 되는 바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을 염려하며 사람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사람들에 대한 의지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그 사역이 무엇인지를 결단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됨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죽음을 앞둔 환자들에게 죽음을 앞두고 가장 후회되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물어보았다고 그러지요. 그런데 그럴 때에 가장 많은 대답을 행한 그 대답은 좀 더 내 뜻대로 살지 못한 것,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럽니다. 인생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가장 후회되는 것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대답한 그 대답은 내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을 의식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 이것이 가장 후회가 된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때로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원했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원했기 때문에, 우리 남편이 그렇게 원했기 때문에, 우리 아내가 그렇게 원했기 때문에, 우리의 자식들 때문에 내가 할 수 없어서 그렇게 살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마지막 순간에서. 그런데 우리는 깨닫게 되죠. 그러면 나를 위해서, 나의 기쁨을 위해서 내가 살아갔던 삶은 뭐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인생 전체를 바라보게 되면 나를 위해서, 내 생각대로, 내 기쁨을 위해서 살아간 삶은 없고, 다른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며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삶은 내가 살아갔던 삶, 그 삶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정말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의 삶에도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지요. 때로는 다른 사람을 의식합니다. 그 사람이 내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을 행해야 내가 인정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행하는 그 모습이 아니라 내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며 하나님의 소원을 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그 삶을 이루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모습인데 때로는 우리는 그렇게 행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을 의식하며 그 사람을 의지하며 그렇게 신앙생활할 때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은 우리의 마지막을 맞이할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후회죠. 뉘우침이죠. 결국은 하나님이 나에게 성령을 통해서 내 마음에 끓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감동을 허락해 주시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는데 내가 그런 일을 이룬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그렇게 후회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바로 그것을 염려하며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에게 영향을 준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정말 저 사람처럼 믿음 생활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본받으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을 의식해서 그 사람이 있을 때에 그 사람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 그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에게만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과 뜻이 있는데 그 사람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삶, 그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사람에게 기대하지 않고 그 사람의 비위를 맞추며 그 사람 때문에 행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을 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을 감당하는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구원의 삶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행해야 될 결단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삶, 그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의 말씀 가운데서 두렵고 떨리는 그런 삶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그의 전 존재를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라고 얘기합니다. 영국의 캠브리지 대학의 라이트풋이라고 하는 교수가 있는데 그 교수는 이 말씀을 이렇게 주석을 했습니다. 바르게 행하려고 신경을 쓰는 자세, 이렇게 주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계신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 모습, 그리고 믿음으로 결단하여 응답하며 살아가는 모습, 이 모습이 바로 여기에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삶의 모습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소원을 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결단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병원에 자주 갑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병원에 갔을 때에 병원의 의사들을 절대적으로 신뢰합니다. 병원의 의사들이 어떤 약을 먹어야 된다고 처방해 주면 그 약은 우리가 철저하게 먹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권유를 하고 수술하라고 그러면 아무 의심 없이 아, 나에게 이런 질병이 있구나, 이 질병은 수술을 통해서만이 이게 쾌차될 수 있는 그런 병이구나 믿고 받아들이고 수술하게 됩니다. 의사를 신뢰하여서 의사의 말대로 행할 때에 우리의 육체는, 우리의 질병은 회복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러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판단하게 될 때에, 그럴 때는 회복이 잘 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죠. 내 마음대로 약을 먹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수술을 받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그 질병은 점점 더 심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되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게 하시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속에서 역사해 주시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소원을 따라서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내가 살아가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 그 걱정과 근심과 염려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어떨까? 내 뜻대로 살아가면 어떨까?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 염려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주장대로 행하게 되면 결국은 우리의 믿음의 구원의 삶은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자기의 뜻대로 사는 삶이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삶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삶은 항상 우리의 믿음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어떤 삶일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성령을 통해서 불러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소원의 뜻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내가 정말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항상 염려하며 걱정하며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구원의 삶, 그 삶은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믿음의 삶에는 원망과 시비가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삶의 모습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이 바로 이런 삶이다 라고 하는 거지요. 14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망이라고 하는 말은 투덜투덜대는 불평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시비라고 하는 말은 악한 생각, 의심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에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 역사해 주시는 것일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일까? 내 삶의 모든 모습 가운데서 이렇게 어려움이 많고 괴로움이 많은 그런 모습이 있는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이 맞는가? 라고 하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투덜투덜대며 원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역사하시는가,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가 의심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삶을 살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셨죠. 애굽에서 바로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며 광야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그들을 이끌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셨죠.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후에 삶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그 어떤 모습들이 어려움의 모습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가능하지 아니한 그 삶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인하여 이렇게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고 하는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있어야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구원받은 그 이후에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서 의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 것이 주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불평했습니다. 그들의 삶의 모습에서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맞는가? 하나님을 악한 말로 시험하는 이런 모습들이 그들의 모습 가운데 있었습니다. 믿지 못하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결국은 20살 이상 된 그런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훈련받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들의 삶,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지 못하며 살아갔던 노예 근성의 그들의 삶의 모습들, 그 모습을 완전히 제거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하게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훈련의 모습이 40년이 걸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20살 이상 된 그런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을 수밖에 없었고 새로 태어난 2세들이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은 그러므로 어떤 삶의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역사해 주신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에게 소원을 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믿으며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맡기며 살아가는 삶, 그 삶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삶이 있습니다. 그 삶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은혜의 감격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니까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것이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다. 역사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 맡기는 삶, 그 삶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려움과 힘든 모습이 있다고 할지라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불평하지 않습니다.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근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에 자기의 모든 믿음의 부족함을 깨달으며 더 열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형제 자매와의 사이에서도 문제가 일어날 때에도 자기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함께 화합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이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 이제 이 아름다운 삶을 위하여 우리 교회는 올해 성전을 재건합니다. 성전을 리모델링하여 이 성전을 아름다운 성전으로 재건하고 이 성전을 통해서 우리가 더 열심으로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의 믿음의 모습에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고 하나님의 기쁨을 깨닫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원망과 시비가 없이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양 가운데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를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셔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셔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셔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셔서.
올 한 해에 여러분들의 찬양이 이 찬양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속에 소원을 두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진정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구원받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